누구나 자유를 원하지만 아무나 자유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누구나 자유를 원하죠. 자유는 생명의 본질이고 생명의 속성입니다. 인간은 자유를 원해요. 미국의 한 독립운동가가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역사에서 일어난 많은 전쟁이 자유를 위한 전쟁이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들은 자유를 위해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에 건너온 사람들입니다. 어린이도 자유를 원합니다. 어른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참 이상한 것은 간섭을 꼭 들어야 될 사람들은 싫어한다는 거예요. 예. 어린이도 자유를 원하고 청소년도 자유를 원합니다. 피조세계도 자유를 원합니다. 동물도 자유를 원합니다. 동물원에서 이 삼시세끼 사육사가 밥을 주고 또 온도 조절도 잘 해주고 무더운 여름날에는 얼음도 이렇게 물에 띄워주고 이렇게 해도 이 대자연의 야생을 늘 그리워하죠. 동물원에 갇혀 지내기를 원하는 그런 동물은 없습니다. 제 아무리 감옥시설이 좋아서 따뜻한 온수와 삼시세끼 밥과 좋은 의료진을 갖추고 있다 하여도 이 감옥에 들어가 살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모두가 자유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이는 생명의 본질입니다. 자유를 한자로 보면은 스스로 말미암는다는 뜻입니다. 스스로 주체가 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결정할 때 자유로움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모든 것을 결정해 주는 거 자유로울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밥을 자기가 먹어야지 밥을 떠먹여 주는 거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어린이에서 어른이 된다는 것은 독립적이 된다는 말입니다. 독립적이 되면 간섭은 줄고 자율성은 커져야 하는 것입니다. 한 번은 교사 수련회를 기획을 하면서 평소처럼 계획표를 이 프로그램을 열심히 짜다가 단 한 번만이라도 그냥 아무런 계획 없이 무계획으로 수련회를 가자고 한 적이 있습니다. 교사분들이 진짜 프로그램이 없는 거냐 물어서 정말 아무것도 없고 밥 먹는 것밖에 없다 이렇게 하니까 그때 교사 수련회가 만족도가 제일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잘 쉬고 잘 먹고 사진 찍고 하면서 결국에 만족도가 높으니까 돌아올 때는 의기투합해서 우리 아이들 잘 섬기자, 사랑으로 돌보자, 이렇게 다 마음을 모았던 기억이 납니다.
어느 회복치유 프로그램을 하면은 시계부터 압수를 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그냥 맡기고 따라오라고 이런 수련회에 참여했는데 참 은혜로웠습니다. 이런 수도회도 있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수도회들은 이 정관과 규칙이 매우 엄격하죠. 이 세속 사회의 삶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엄격한 이 수도회, 수도사들의 규칙이 있습니다. 그 책을 보면은 정말로 엄격합니다. 그대로 정말 살 수 있을까? 그런데 15세기의 텔레메 수도원들은 이 수도회 회원들이 법, 규칙, 정관 등에 얽매이지 않았으며 자신들의 자유의지를 실행하는 것을 으뜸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먹고 싶을 때 먹고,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다른 간섭이나 강요가 없었다고 합니다. 유일한 법이자 명령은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하라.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서 그 수도회 수도사들이 모두 방종하지는 않았을 것임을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성숙의 여정 속에서 이 자유로움은 참 생명의 본질이요, 모두가 원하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 이 뭔가에 얽매이면 자유를 잃게 됩니다. 새 차를 사보십시오. 주차에 놔도 걱정입니다. 누가 긁고 가면 어떡하나. 좋은 차를 얻었다고 해보십시오. 자유인 줄 알았는데 차 막히면 어떡하나 걱정하고, 주차장은 있나 없나 걱정하고, 또 이렇게 주차를 대략 해놓고 예배 들어왔는데 연락 오면 어떡하나, 이런저런 걱정에 매이게 됩니다. 소유란 그런 것입니다. 뭔가를 얻었다 하면 그만큼 거기에 얽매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우리 애는 뱃속에서 효도를 다 했다고 막상 나오니까 아이한테 매여서 이것저것 챙기고 또 잘 돌봐줘야 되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른이 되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소유를 얻을수록 더 많은 걱정과 근심이 있게 됩니다. 지식은 어떻습니까? 솔로몬이 그랬어요. 지식이 많으면 번뇌도 많다고 했습니다. 아는 게 많으면 모르는 것 투성이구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역사에 큰 이 업적을 남겼던 이러한 사람들도 자기보다 더 잘하는 사람하고 비교를 하니까 자기가 못나 보이는 자괴감에 빠졌다는 고백을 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많은 것을 알고 얻었다 해도 또 자유가 없는 것입니다. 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이 올라갈수록 자유로울 것 같고 많은 사람들을 부릴 수 있게 됐다, 드디어. 아닙니다. 더 많이 매이게 됩니다. 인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팔로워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들의 요구에 맞춰져야 하기 때문에 또 자유를 잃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 온통 이 세상은 우리를 종삼고자 우리를 매이게 하는 그런 삶의 투성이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대가로 더 많은 것들을 주곤 하죠. 그러나 더 많이 매이게 됩니다. 그러므로 참 자유하신 예수 그리스도, 정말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는 그 예수님, 그분 앞에 나오지 않으면 참 자유를 얻기 어렵습니다. 우리 인생에 얼마나 욕망이 많습니까? 집착이 많습니까? 내려놓고 끊지 않으면은 우리는 종된 것처럼 부자유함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누구나 자유를 원합니다. 생명의 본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무나 자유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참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서 그리스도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진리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만이 점차로 자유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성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영성 훈련의 목적은 부적절한 애착에서 집착에서 벗어나 한없이 자유로워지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으면 자유로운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걱정을 안고 이고 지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예전에 예화 들었죠? 시골 할머니 경운기 태워드렸더니 그 짐을 안 내려놓고 계세요. 왜 안 내려놓으세요? 아이고, 제 몸도 태워주셨는데 짐까지 내려놓으면 어떡해요? 죄송해서. 우리는 안 내려놓는다는 겁니다. 참 자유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하나님 앞에 서면은 우리의 집착과 욕망은 끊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은 형이상학적인 존재라서 형이학적인 동물, 먹는 것에만 충족되지 않습니다. 이 현대인의 삶에 있어서 몸의 자유는 얻었지만 마음의 자유까지는 얻지 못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우리의 그 빈 마음, 부자유한 마음을 해결하려고 다른 것들로 위안과 자유를 삼습니다만, 그러나 더 깊은 부자유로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마치 목마르다고 바닷물 마시면은 탈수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마음의 공허함, 마음의 허무함을 이 세상에 저급한 쾌락이나 세속의 욕망들로 채워본들 있는 자유마저 더 뺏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남는 것은 스트레스와 피로감, 그리고 바닥 끌치는 자존감, 이런 것만 마음에 남게 됩니다. 이렇게 마음의 자유를 빼앗긴 이유를 성경은 죄 때문이라고 아주 명확하게 밝히십니다. 죄라는 것은 이 과녁에서 비껴나갔다는 뜻입니다. 양궁 대회할 때 과녁을 벗어나면 점수가 점점 내려가는데 이 죄라는 것은 그 과녁을 비껴갔다는 겁니다. 그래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과녁은 매우 넓습니다. <laughs> 뒤돌아서 쏘지만 않으면 대부분 맞히도록 해주십니다. 그러니까 진리란 하나님의 표준이에요. 진리에서 벗어나면 우리는 마음의 자유를 얻지 못하도록 그렇게 지음을 받았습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너무나 쉬워요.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진리를 말씀해 주셨는데 서로 미워하면 진리가 없어서 마음의 부자유함이 들어옵니다. 서로 섬겨라. 이게 진리인데 나를 섬겨라라고 엉뚱하게 살아가면 마음의 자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팀 켈러, 뉴욕 리디머 교회의 담임이셨던 이 팀 켈러는 인간의 본성적 자아를 네 가지로 말했습니다. 이 인간의 본성적 자아의 상태는 공허함입니다. 하나님 없는 삶, 하나님 없는 세계. 이 태초의 세계가 혼돈과 공허였죠. 하나님 없는 공허함을 다른 것으로 자꾸 대처하려 해도 우리의 공허는 비어있는 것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공허할 때 누구를 탓하기 쉬운데 누구 탓도 아닙니다. 그리스도께 돌아가지 않으면 이 공허함은 메워지지 않습니다. 그만큼 인간의 이 마음은 우주처럼 넓은 거예요. 두 번째, 인간의 본성적 자아의 상태는 고통입니다. 인간은 범죄하고 타락하여서 이 먹고 살기 위해 애써야 합니다. 이 먹고 살기 위해서 하루라도 기분이 안 상하고 지난 날이 있을까 할 정도로 우리의 삶은 고통의 연속입니다. 특히 더 이 서울의 대도시의 삶은 비교하고 또 비교는 경쟁을 낳기 때문에 경쟁적입니다. 그렇게 살아갑니다. 비교하고 경쟁하면서 그냥 자족해도 되는데 만족이 없어요. 내가 이 정도면 잘 됐다고 행복한데 더 잘 된 사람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또 불행을 느끼는 겁니다. 인간의 본성적 자아의 상태는 셋째로 분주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쁘면은 잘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 만나고 많은 모임을 챙깁니다. 어떤 때는 좋아하지 않는데도 필요하기 때문에 인정받기 위해서 그 모임을 챙기는 일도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또 매여서 자유하지 못한 거죠. 분주함입니다. 그래서 헨리 나우엔 영성가는 현대인을 일컬어서 스케줄은 꽉 차 있으나 내면은 비어있는 삶을 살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넷째로 본성적 인간의 자아는 나약함입니다. 인간은 환경에 휘둘리는 존재이고 사람에 휘둘리는 존재입니다. 사람의 반응에 따라서 칭찬하면 우쭐해져요. 그리고 지적 당하면은 의기소침해지고 이럴 때가 많습니다. 기분이 좋으면은 섬기고 또 기분이 안 좋으면은 숨고, 그래서 왔다 갔다 이렇게 합니다. 기복이 심한 거예요. 주님께 나오는 일도 기복이 심합니다. 기분이 좋고 형편이 되면 나오고, 그렇지 않으면 안 나오고. 주님도 여러분 보면 불안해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 분이 있으면. 성실함은 하나님 주신 성품의 이 열매입니다. 성실함은 이 세상의 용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시고 성숙시키시면 의지도 생기고 성실함도 생겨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섬기는 것이 어렵지 않아요. 세상 일엔 성실해도 교회 일이나 주님 일에는 한없이 게으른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는 무엇입니까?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라고 부름받은 거예요. 이웃을 섬기려면 상당히 훈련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 국군이 소총 쏘는 훈련도 없이 전쟁을 대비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국민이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교회의 직분자가 되고 중직자가 된다는 것은 많은 양육과 교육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성실하게 의무를 다하고 주어진 책무를 의지를 발휘해서 수행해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안정적이고 견고하게 섬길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나약해요. 이렇게 공허하고 고통스럽고 분주하고 나약한 인간의 본성, 이러한 자아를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이 본성적 자아를 넘어서 참 자유의 길을 가는 것을 사도 바울이 제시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으로부터의 자유, 그러니까 우리의 소속을 바꾸고 주인을 바꾸는 이런 자유, 노예였다가 자유자로 바뀌는 자유, 종에서 아들로 넘어가는 이런 자유, 이런 자유가 있고 적극적인 자유로 무엇에로의 자유를 강조합니다. 무엇에로의 자유. 그러니까 어떤 우리를 속박하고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것들로부터 벗어나면 자유가 있지만 그 자체로 놔두면은 우리는 또 이내 부자유함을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은퇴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너무나 자유롭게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먹고 싶을 때 먹고 만나고 싶을 때 만나고 너무나 자유롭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조금 지나면 이것도 참 자유가 아님을 느낍니다.
자유를 얻은 대신, 시간을 얻은 대신 외로움이 오게 되고, 또 자유를 얻은 대신 가난이 우리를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 참 자유가 없다는 거예요. 무엇으로부터의 자유? 우리는 해방감을 느끼지만 무엇으로의 자유? 주께로부터 주께로의 그러한 구속이 아니면은 진정한 자유를 얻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진정한 자유는 그리스도의 사랑에 매이는 것, 그분에게 구속되는 것, 이것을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부터 15절 함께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궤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진정한 자유는 어디에서부터 얻을 수 있는가? 그리스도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 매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삶이 진정한 자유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혹시 마음이 우울하고 의기소침하고 또 자꾸 마음에 짓눌리는 이런 분이 있으면 주방봉사 1시간만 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근심 걱정이 싹 달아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섬김이라는 것이 여력이 돼서 하는 게 아니라 주께서 주신 은총임을 알게 됩니다. 사랑에 매여서 사랑하는 삶, 섬기는 삶, 이것이 진리의 길입니다. 저는 모든 분들이 일주일에 1시간씩 이상은 교회 봉사에 꼭 참여하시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봉사를 하건 보이지 않는 봉사, 중보기도를 하건 어떤 면에서든 그런 봉사에 참여하셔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라는 진리의 말씀을 순종하고 실천할 때 우리 마음속에 참 자유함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가 자유케 하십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시리라 선언하셨습니다. 이 진리는 바로 예수님이에요. 요한복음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바로 그 진리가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서 대학에서 아무리 진리를 주창해도 교훈을 삼아도 진리가 나의 것이 되지 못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 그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함께 동행하는 자, 그분을 주로 모시고 삶에 보이든 보이지 않는 모든 영역 속에서 그분을 신뢰하면서 따라가는 자에게만 참 자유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망과 죽음의 노예로부터, 사단으로부터 구출해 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는 무엇에도 매이지 않는 참 자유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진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진리를 사모해야 합니다. 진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어떤 은혜를 입습니까? 거기엔 정죄함이 없습니다. 로마서 8장 1절로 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정죄를 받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생명을 누리게 하는 성령의 법이 여러분 각자를 죄와 죽음의 법에서 해방하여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자꾸 예전에 과거 일이 떠올라서 죄책감으로 괴로워하고 있다면 이거는 가짜 감정입니다. 주님은 용서하셨는데 나는 나를 용서 못해요. 주님은 이 사람 용서하셨는데 나는 너를 용서 못한다고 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니 나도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주님이 사랑하신다는데 주님이 나 같은 걸 어떻게 사랑할지 난 감당이 안 됩니다. 자꾸 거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눈으로 볼 때는 아니, 당신이 괜찮은 사람이라고 자꾸 말하는데 나는 안 괜찮다고 하니까 옆에 천사들이 너무 괴로울 것 같아요. 괜찮다고 그러는데 안 괜찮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빵점 맞았는데 주님께서 100점으로 고쳐주신 거, 이것이 대속의 은총입니다. 그런데 그냥 90점 맞았다고 난 안 괜찮다고 나는 부족하다고 자책을 하고 있으니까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 그러니까 자꾸 율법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는 정죄함이 없어요. 죄책감이 없습니다. 아니, 정죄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돼요. 주님 앞에 나가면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100점짜리로 그냥 봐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실체를 주님의 눈으로 보기 시작하는 것, 그것이 사랑입니다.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때 어떤 은혜를 입습니까? 성령을 따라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것이 진리를 따르는 것이고 성령을 따르는 삶입니다. 미디어는 진리가 아닙니다. 세상의 트렌드요, 세상의 풍조를 대변할 뿐입니다. 진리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미디어에 너무 노출되면 세상의 가치에 오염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진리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고 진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육신의 욕망이나 이생의 자랑이나 안목의 정욕으로 가득 찬 사람이 한 시간 주일 예배 하나님께 눈도장 받으러 왔다 한들 그의 삶이 변한 건 아무것도 없는 셈입니다. 예배란 무엇입니까? 나의 자아를 내려놓는 거예요. 예수님의 본질로 나를 채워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힘으로 안 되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다짐하는 거예요. 도와주십시오. 진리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진리 안에 살 마음은 하나도 없으면서 나는 했다 이거예요. 헌금도 했고 예배 참여도 했다. 봉사도 더러 했다. 변하지 않습니다. 거짓된 삶을 벗어버리고 진짜 회개하고 새 생명을 따라 살기로 하고 그리고 새 계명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진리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자에게 진리 안에 거하는 은총을, 그 의지력을 부어주십니다. 실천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마음 없는 사람에게는 주님이 부어주셔도 그릇을 덮어놓고 있는데 어떻게 부어주십니까? 그릇을 제대로 바치고 주님께 은총을 구해야 그 축복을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3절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누구나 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나와서 그 빛을 받아야 되고 성령의 조명하심을 받으면서 우리가 점점 진리 안에 살아가는 그런 이 힘을, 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받아야지 그 밝은 빛으로 인도함을 못 받으면 구렁텅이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세상 미디어를 따라가지 말고 성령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진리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어떤 은혜를 입습니까? 자유의 공동체를 이루게 됩니다. 성령은 자유의 영이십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예, 주님의 성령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자유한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이 사랑의 공동체는 이 용납하고 용서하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누군가를 말할 때 좋은 소문은 막 흘려 보내지만 누군가의 약점이나 허물이 있을 때 그걸 덮어주는 거예요. 이것이 사랑의 공동체고 자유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세상에는 자기의 강함을 자랑하지만 하나님 나라 교회는 약함을 자랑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세상에서는 체면 차리고 또 가식적으로 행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교과서에서는 기쁨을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을 나누면 반이 된다고 배웠는데, 세상에서 직장에서 살다 보니 기쁨을 나눴더니 시기만 받고 그냥 슬픔을 나눴더니 약점만 잡혔더라. 이게 세상의 교훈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약함을 자랑할 때에 위로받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왜 위로받습니까? 대단한 분인 줄 알았는데 저랑 똑같네요. 굉장히 부러워했는데 저랑 이렇게 연약한 부분이 똑같다니 오늘 제가 위로를 받습니다. 이런 연약함을 자랑하면 함께 다 살아납니다. 예수님 시대나 지금 시대나 부자유한 공동체의 특징은 율법적인 거예요. 많은 규범과 또 많은 율법적인 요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선언하십니다. 율법은 사람을 살리지 못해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 조문, 법조문은 사람을 죽인다고 그랬어요. 고린도후서 3장 6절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이 되는 자격을 주셨습니다. 이 새 언약은 문자로 된 것이 아니라 영으로 된 것입니다. 문자는 사람을 죽이지만 영은 사람을 살립니다. 율법과 규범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삶, 그 영혼이 잘되고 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대하는 삶, 이러한 삶 가운데 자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주간 동안 진리 안에서 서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삶 사시기를 축원드립니다.